1990년 4월 24일 나사는 당시 인류가 가진 최첨단 과학, 엔지니어링 기술을 총망라해서 허블 우주망원경을 제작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우주망원경 분야에서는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였어요. 실제 설계랑 제작 과정에는 13년이 걸렸는데 프로젝트 구상하고 초기 계획 단계까지 포함한다면 20년이 넘게 걸렸거든요. 게다가 허블에 들어간 예산도 엄청났습니다. 제작부터 발사까지만 해도 약 40억 달러, 한화로는 약 5조 2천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용이 허블 우주망원경의 운영이나 수리 같은 이런 기타 비용은 포함을 안 한 거예요. 만약에 이것까지 포함한다면 2020년까지의 누적 비용 기준 무려 160억 달러, 한화로는 20조가 넘게 들어갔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프로젝트죠. 허블 우주망원경의 길이는 13m, 직경 4.2m, 렌즈의 구경은 2.4m, 무게 약 11톤으로 상당히 무겁고 거대했습니다. 게다가 최첨단 장비가 정말 많이 들어가서 아주 민감하고 예민한 장비이기도 했죠. 그래서 허블 우주망원경은 일반적인 발사체 대신에 나사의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에 실려서 우주에 쏘아올려졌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이 지구 저궤도 547km에 안착한 직후 허블은 초속 7.5km의 속도로, 시속으로는 27,000km의 속도로 지구를 하루에 약 15번 공전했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이 궤도에 안착하고 나서 맨 처음에는 이 망원경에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이걸 고치느라고 애도 많이 먹고 추가 비용도 정말 많이 들어갔는데, 이걸 다 고치고 나서는 천문학 분야에서 정말 여러가지 중요한 성과들을 냈습니다. 먼저 허블 우주망원경은 오리온 성운을 고해상도로 촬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천문학자들은 성운에서 별과 항성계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얻을 수 있었죠. 또 허블 우주망원경은 지구에서 약 5,300만 광년 떨어진 M87 은하의 중심부를 관측했습니다. 이때 허블은 M87의 중심부에서 빠르게 회전하고 있는 가스구름을 발견했고, 이것을 분석한 결과 태양 질량의 65억 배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M87의 중심부에 초대 질량 블랙홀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확보한 거죠. 또 허블 우주망원경은 허블 상수와 우주의 팽창을 연구하는 데도 기여했고, 혜성이 목성에 충돌하는 장면도 잡아냈습니다. 자, 이 모든 성과들은 허블 우주망원경을 수리하고 나서 제대로 운영되기 시작한 지 겨우 2년 만의 성과들입니다. 정말 엄청난 성과죠. 덕분에 천문학자들을 비롯한 과학자들, 그리고 과학에 관심이 많은 시민들도 정말 난리가 났었어요. 허블 우주망원경이 우주에 대한 온갖 신기한 사실들을 계속 밝혀내니까 말이에요.
자, 이렇게 허블 우주망원경이 우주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계속 밝혀내던 시기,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던 천문학자 로버트 윌리엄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로버트 윌리엄스는 허블 우주망원경을 운영하고 과학자들에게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을 분배하고 허블의 연구 방향도 총괄하는 책임자였습니다. 그런데 1995년의 어느 날 로버트 윌리엄스는 엉뚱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촬영한 이미지를 보면 우주 공간에 아무것도 없는 텅 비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텅 비어 보이는 까만 우주를 한번 촬영해보면 어떨까요? 그런데 천문학자들은 윌리엄스의 제안을 듣자마자 너무 황당한 아이디어라면서 엄청 반대했어요. 아니, 뭐가 보여야 찍힐 거 아니오. 뭐더러 아무것도 없는 것을 찍고 그려. 아니, 지금 천문학자들이 허블을 딱 하루라도 써보겠다고 어떻게 이렇게 줄 서 있는 거 안 보이세요? 기다리는 다른 사람들도 좀 생각하셔야죠. 아니, 잠깐 다들 진정하시고. 그래, 그 윌리엄스 선생님께서는 그 빈 공간을 얼마나 촬영하고 싶으신 게요? 열흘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니, 열흘이요?
열흘이요?
팔짝짜 이거.
지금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웅성웅성.
이거 예산 낭비에 시간 낭비입니다. 저는 이번 계획 결사반대니까 그런 줄 아세요.
천문학자들이 이렇게나 열을 내는 건 사실 다 이유가 있어요. 천문학자들은 아무것도 없는 곳을 찍는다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봤어요. 일단 허블 우주망원경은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그 운영비가 엄청 비싸다고 했죠. 그래서 허블을 단 하루 사용하는 데만 약 82만 달러, 한화로는 11억에서 12억 정도가 들어가요. 근데 이걸 열흘이나 쓴다고 하니까 벌써 110억, 120억이 넘어가는 거예요. 엄청 비싸죠? 그런데 만약에 열흘이나 들여서 이렇게 뭔가 찍었는데 결국 아무것도 안 나온다면 110억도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자기 차례 기다리던 과학자들도 순서가 뒤로 밀리는 거예요. 윌리엄스는 상당히 모험적인 제안을 한 거였죠. 로버트 윌리엄스는 다른 천문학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생각은 이랬습니다. 먼 우주를 찍을수록 더 먼 과거의 우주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100억 광년 떨어진 은하를 찍을 수 있다면 우리는 100억 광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셈입니다. 즉, 우주의 아주 먼 과거를 볼 수 있는 셈이죠. 하지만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은하는 그만큼 어둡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을 들여서 촬영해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 인류는 지상에 있는 수많은 망원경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지구 대기의 방해 때문에 심우주 관측은 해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허블 우주 망원경처럼 강력한 성능을 가진 망원경이라면 어쩌면 심우주 관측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이전에는 관측할 수 없었던 희미한 천체들을 발견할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허블 우주 망원경을 통해서 뭔가를 관측할 수 있다면 이를 통해서 우주의 기원과 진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우주 공간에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우리 인류가 모험을 할 수 있는 건 오직 지금뿐입니다. 윌리엄스는 과학자들을 끈질기게 설득하면서 끝까지 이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그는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 소장으로서 자신의 권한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요. 당시 윌리엄스는 허블 우주망원경의 관측시간 배분을 총괄하면서 망원경 사용 계획을 최종 승인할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윌리엄스는 자신의 재량으로 일부 관측 시간을 책임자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우주의 한 지점을 장시간 관측하는 프로젝트를 실행할 수 있었죠. 1995년 12월 18일 윌리엄스의 도박이 시작됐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은 12월 18일부터 12월 28일까지 무려 열흘이나 되는 시간 동안 약 100만 초나 되는 시간을 들여서 큰 곰자리 방향에 있는 아주 어두운 지역을 집중 관측했습니다. 그리고 1996년 1월 15일 결과가 나왔는데,
야, 내가 뭘 했어? 내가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해? 아니, 이게 뭐시오? 이게 말이 돼?
허블 우주망원경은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 어두컴컴한 곳에서 무려 3000개나 되는 은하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가장 유명한 사진이자 천문학계에 익히 알려진 사진 중 하나, 허블 딥필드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한 지역은 우리가 하늘 전체에서 볼 수 있는 영역의 2400만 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밖에 나가서 연필을 들어서 하늘을 올려다 봤을 때 그 연필 끝에 아주 작은 지점이 바로 허블 딥필드로 촬영한 영역인 셈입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은 이렇게나 작은 영역에서 무려 3000개나 되는 은하를 발견한 거죠. 자, 이 말은 만약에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또 다른 어두운 곳을 찍어낸다면 그곳에도 수천 개의 은하가 발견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은 허블 딥필드 이후 1998년에 남반구 하늘의 큰 부리 세자리 방향을 관측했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천 개의 은하가 촬영됐습니다. 이것을 허블 딥필드 사우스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어 보이는 곳을 골라서 오랜 시간 동안 찍으면 수천 개의 은하가 촬영되는 거예요. 허블 딥필드를 접하고 나서 천문학자들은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1995년 이전까지 천문학자들은 우주의 은하가 약 1000억 개 정도가 있을 거라고 이론적으로 추정했거든요. 이것은 그 당시 관측 기술의 한계 때문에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희미하고 작은 은하를 탐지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허블 딥필드를 보니까 어때요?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늘만큼 작은 곳을 찍기만 하면 은하가 몇 천억 개씩 나와버렸죠. 그래서 허블 딥필드 이후의 천문학자들은 우주에 존재하는 은하의 수를 기존의 1000억 개에서 2조 개 이상으로 재조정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천문학자들 추정치의 20배 이상으로 확 늘어난 겁니다.
허블 딥필드는 우주의 구조, 크기, 그리고 진화에 대한 인류의 이해를 획기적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 지금 과학자들이 예측하고 있는 우주에 존재하는 은하의 수는 무려 2조 개가 넘는다는 겁니다. 은하 하나하나에는 수천억 개의 별과 행성들이 있습니다. 이 우주가 얼마나 넓고 세상의 은하와 별들, 행성들이 얼마나 많은지 감히 상상도 가지 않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드넓은 우주에서 오직 지구에만 생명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상당히 인간 중심적이고 오만한 생각일 수 있어요. 2조 개의 은하에 각각의 은하에는 수천억 개의 별과 행성들이 있다면 그만큼 생명체가 존재하는 행성, 고등 문명은 또 얼마나 많을지 예측하기 힘들 겁니다. 로버트 윌리엄스가 추진했던 대단한 계획이 인류의 우주에 대한 시야를 획기적으로 넓혀준 거죠. 이번 영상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아마도 중2, 중3 때 이때쯤으로 기억하는데, 그때 BBC에서 허블 딥필드 다큐를 봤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그때 기억을 기반으로 자료를 찾고 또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봤던 부엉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는 어려서부터 과학 다큐를 진짜 좋아했어요. 중학교 때부터 밥 먹을 때마다 꼭 과학 다큐 같은 걸 틀어놓고 밥을 먹고는 했으니까요. 자, 그런데 사실 요즘에는 예전처럼 한국어로 번역이 된 고품질의 BBC, 내셔널 지오그래픽, 디스커버리 이런 과학, 천문학 다큐를 찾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예전에야 통신사 셋톱박스에서 막 무료로 많이들 제공해줬는데 요즘은 이런 걸 찾는 게 참 힘든 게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최근에는 인터넷으로 BBC나 내셔널 지오그래픽 채널 이런 과학 다큐를 좀 찾아보는 편이에요. 근데 과학 다큐가 아무래도 다 외국 거다 보니까 한국어 영상은 별로 없고 영어 영상이 아무래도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영어를 그닥 잘 못한다는 거예요. 영상을 막 보고 있어도 제대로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근데 하루는 제가 알고 지내는 지인 중에서 영어 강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영어 말하기가 한번 트이면은 듣기도 자연스럽게 트인다고요. 그래서 작년 12월부터, 그러니까 딱 1년 됐네요. 1년 전부터 스픽을 연간 이용권을 구매해서 이용해보기 시작했어요. 영어로 된 과학 다큐 이런 것 좀 편하게 보고 싶어서 말이에요. 영어 speaking도 좀 늘리고요. 도움이 되냐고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물론 아직은 제 영어 수준이 기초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그동안 꾸준하게 수업을 들어왔거든요. 잘 보면은 한 달 내내 몇 달을 쉬지 않고 공부한 적도 꽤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제작을 후원해준 스픽을 우리 부엉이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영상 뒤에 우리 부엉이들을 위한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운동이든 공부든 기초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스픽에는 코스 수업 기능이 있는데요. 스픽의 코스 수업은 영어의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길러줘요. 지금까지 저는 왕초보 1탄, 왕초보 2탄, 영어적 사고 기르기, 기초 1탄, 그리고 기초 2탄까지 들었는데요. 제가 공부하는 방식은 이래요. 보통 레슨 한 개가 한 달짜리로 구성돼 있는데 이 레슨을 하루에 하나씩 듣고 또 시간이 되면은 하루에 두 개씩 듣고는 해요. 제가 스픽의 코스 수업을 듣는 걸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오늘의 수업에서는 스픽 강사님이 직접 오늘 배워야 될 영어 표현을 알려줘요.
최근에 어떤 운동을 시작했다. 누구로 인해 어떤 운동을 좋아하게 됐다. 라는 표현도 알아볼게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최근에 요가를 시작했어. I recently started doing yoga.
I recently started doing yoga.
나는 최근에 골프를 시작했어.
I recently started playing golf.
I recently started playing golf.
자, 이렇게 오늘의 수업이 끝나면 바로 speaking 연습을 진행해요. 입으로 소리를 내면서 오늘 배웠던 수업을 복습하는 거죠. speaking 연습에서는 다른 응용 표현도 알려주기 때문에 다양한 영어 표현을 습득할 수 있어요.
I recently started playing soccer.
I recently started playing soccer. My mom got me into swimming. 코스 수업 마지막으로는 실전 대화입니다. 실전 대화는 오늘의 수업 그리고 speaking 연습 때 배운 영어 표현을 현지인들하고 대화하듯이 연습하는 코스예요. 실전 대화에서 현지인들은 사용자하고 진짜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실감나게 연기를 해주기 때문에 몰입이 자연스럽게 돼서 정말 좋아요.
What? Yoga? Another hobby.
Yes, I recently started doing yoga.
Interesting. How did you get into it?
My friend got me into yoga.
I've been doing yoga for years.
Really? Are you lying again?
What do you mean? I've never lied to you.
자, 이렇게 스픽에서 제공하는 코스 수업에서 오늘의 수업, speaking 연습, 실전 대화까지 끝냈다면 오늘 배운 영어 표현들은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됩니다. 영어 공부는 매일매일 하루 20분 이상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작심삼일이라고 막상 영어 공부를 시작했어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스픽에서는 불꽃 달력을 제공합니다. 하루 강의를 들으면 불꽃이 켜지고 그 다음날도 강의를 들어서 불꽃을 계속 유지하는 동기부여 시스템이에요. 이 불꽃을 유지하려고 꼭 시간 내서 강의를 하나라도 더 듣게 돼요. 이렇게 달력에 불꽃을 꽉꽉 채우면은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2025년 1월 새해가 왔습니다. 우리 부엉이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는 새 기분으로 영어 speaking 목표 딱 잡고 스픽해보는 건 어떨까요? 스픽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혜택을 준비했으니까 고정 댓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우리 부엉이들 모두 특별 혜택 받고 스픽으로 공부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